다들 키 귀찮을 거예요. <laughs> 다들 누워서 보니까 웬만하면 밤이라서. 오.
어, 방 안 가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초반은 마타워.
아, 형, 화면, 그린검 누구야? 그린곰. 그린검 누구야?
일단 타워링은 살럽이 있어서 많이 밀리네. 잘 싸워봅시다.
네. <laughs>
트루퍼 위치는 별로 안 좋네. 아...
아, 형, 나 지금 사퍼 들어갈까?
오른쪽 라인 한 번 더 밀게요.
아,
어, 뭐야, 렉.
어, 살럽 멀다. 가죠, 가죠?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 갑시다!
아! 호라이 물었는데.
루드윅 반, 토마스님 빼야 돼요. 토마스님 조심. 아, 하랑님 터지셨네. 까비. 깨비. 살럽 어디에 있어서 좋았는데, 아깝다. 죄송해라.
아, 아.
화이팅.
들리세요? 마이크 들리세요?
네, 들려요. 화이팅, 화이팅.
아, 마이크 안 들리는 줄 알고 말하라고 했는데.
살럽궁 무, 무시, 조심. 살럽 왼쪽.
네.
형언급이 나온다.
아이고야.
저희 사거리가 딸리긴 해요. 안 돼! 오, 까비. 광빈 빠졌고.
루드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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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피. 에반, 아, 회오리 캔슬, 까비. 죄송. 오른쪽 조심, 오른쪽에 엘리스 살려.
아이고.
한번 살려볼게요. Not bad. 에반님 죽겠다, 조심.
이쪽에 샬럿, 오른쪽 샬럿, 오른쪽에 샬럿 있어요.
나이스.
루시도, 루시도.
안 돼, 터졌어, 우리 팀.
아이고, 터졌다.
터졌어!
터졌어.
음, 저리 강. 깨비. 아깝다. 우리 팀이 너무 많이 맞고 시작했다. 아까비. 화이팅!
천천히 하다 천천히 어차피 뭐.
화이팅, 화이팅. 적팀 루시 있으니까 후반 가면 우리가 유리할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어, 개피. 까비. 에반이 뺄, 뺄 수 있나? 나이스.
중앙 쪽에 방금, 어, 레이튼하고 루시 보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잘 크긴 했어요. 루시, 루시하고 비슷하게 크긴 했는데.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해.
랩카팅 헤어리 드릴게요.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샷.
아, 아이고, 피해버렸네.
<laughs> 까비, 까비. 회오리 드릴 테니 가보실?
중앙 쪽에 방금, 중앙 쪽에 탱커 두 명 다 있었어요.
네. 오른쪽에 살려 있었어요. 에반이 고?
오른쪽에 살럿.
왼쪽에, 아, 이거, 같이 들어가 드렸어야 되는데.
회오리 드릴게 했는데. 뒤로, 뒤로 레이트 와요. 뒤로 레이트 와요. 조심.
이쪽에, 원딜 세 명 다 일단 보고 있긴 한데 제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오래 못 봐드려요.
레이팅 끊겼어요.
아이고, 저 다운.
엘리셔 너 그쪽 빼야 돼요. 저 뺐어요. 하랑님 오른쪽 조심. 골목으로 가면 좋긴 해요. 싸우실? 루드빅? 무시?
일단 빠르게 가볼게요.
나이스. 칼럿 노궁이긴 하거든요. 갑시다, 갑시다. 일에서 잡.
아이고.
까지. 어! 어, 바늘이 천오백 들어왔다. 오른쪽 조심, 오른쪽 루시, 루시 여기.
루드빅 계속, 봐- 루드빅 보고 있을게요.
하랑님 조심.
아!
앙. 까비. 거기, 빼야 돼요. 뒤 루시, 루시 조심.
너무 극혐이다. 내 힘이 너무 극혐이다. 어?
어, 나이스. 루시 궁 뺐다. 거기 딜러 없어요.
빠지세요.
도망가야 돼요.
저도 나가볼게요.
도망가요.
나가볼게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형님들.
도망가세요.
나이스.
아이고, 저, 저, 저 안 될 것 같, 전, 저는 드는 것 같습니다.
에이스 블링크 뺐어요. 빼야 될 듯.
아, 너무 밀린다.
에반이 버리죠. 어쩔 수 없다. 아까비. 화이팅, 화이팅. 이길 수 있어요. 아, 빅터 하지 말고 드랙 할걸 그랬나? 아, 음. 하랑님이 오래 살아야 돼요. 무시 견제 해주세요.
네.
이쪽에 루드빅 있어요. 어, 왜, 아이고, 또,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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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거. 이쪽으로 좋고 못것 같은데.
깨비.
하하하하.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제가 좀, 제가, 제가 좀 시야를 좀 앞, 앞에 가서 볼게요, 그냥. 그래야 돼. 그래야 좀 래핑, 립, 립 준비 좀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드랙이었으면 시야 같이 봐드리면서 싸움 해드리는데, 피터라 싸움 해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 이쪽 오는 거 물어볼까요? 저 이쪽, 왼쪽에 오는 거 물어볼까요?
오른, 오른쪽도 다 여기네요.
네, 오른쪽에, 예, 그러니까 이쪽 오는 거 원딜 있어 원딜 물어버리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
레이튼하고 루이스. 왼쪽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쪽 왼쪽에서 하는 게 차라리.
오케이, 오케이.
립 돌 거니까 어차피.
오케이. 저는 일단 안 보여드릴게요. 루시 스킬 다 썼어요.
아이고. 앞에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무, 무드 궁 빠졌긴 했어요.
네, 루드빅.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good, good, good.
Trooper 뭔지 아, 아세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네. 공격이요?
여기, 네.
오케이.
여기 지금, 보자. 전투!
공, 전투요? 오케이.
전투요. 이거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라인 밀어둘게요.
저는, Trooper 들어갈게요.
네. 중앙, 왼쪽 정면 쪽에 루시 있었거든요.
Trooper 반이요.
네.
루시, 시야 좀 봐주세요. 루시 오는지 안 오는지. 이 Trooper 개피요.
네.
먹었어요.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거 굳이 안 걸어도 되겠죠, 일부러? 한 번 정도는.
네네. 이번에 한번 leveling 하죠. 저희 팀 못 컸으니까.
이거 루시만 잘 꺼서 루시만 물면 이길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네, 루시, 루시 대각만 끊어보면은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바로 잡으려고 호랑이 쓰고.
이거 체력 없는 사람 드시고. 지금 살로 노티거든요. 푸르르 먹으면 돼요.
중앙 라인 좀 밀어주시겠어요? 하랑이 중앙 라인 좀 밀어주세요.
오케이. 제가 밀게요.
네.
살로 노티에요. 살로 노티. 살로 오른쪽.
엘리샤 엘리샤 잡았고.
Nice. Nice, nice. 네.
제가 뒤에 봐드릴게요. 천천히 가세요.
오케이.
이거 왼쪽 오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한번?
왼쪽이요? 오케이.
네. 라인, 라인 어차피 저희가 다 밀고 있는 라인이라서 하나 정도는 저희가 작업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저거, 저거 먹는 거 뭐, 노, 노려보죠. 제가 레르카님 드릴게요, 회오리.
네. 아, 근데 이, 이거, 이거, 뭐, 안 들어서 먹는다.
한, 레, 레이튼까지 있네요.
네. 이쪽, 레이트 이쪽에 있어, 앞에, 제 앞에 있었어요. 레베카 앞쪽에.
오케이.
이거, trooper 나오면 바로 신박해도 되겠죠? 그냥?
순삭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왼쪽에 한 명 보이면 가죠. 왼쪽에 라인 한 명이면 바로, 바로 치죠.
네네. 제가 중앙하고 왼쪽 보고 있으니까 들어가,
살라, 물코 켰어요.
네, 센터 쪽에 레이튼.
오케이.
방어예요, 방어.
네.
왼쪽에 들어왔거든요, 방금. 왼쪽에 셔, 엘리셔, 엘리셔 소리 들렸는데.
엘리사 언덕이요.
센터에 루시.
리사 컷, 리사 컷, 리사 컷. 무대기 반. 아깝다.
아이고, 이거 제가 좀만 더 잘했으면은 이거 엘리, 셀러 물렀을 건데 아깝다.
깨비, 깨비. 트로프 먹고 가죠.
네, 제가, 제가 앞에 보고 있을게요.
네. 아. 아.
어?
루, 루시, 루시. 루시 해픽이 없어요. 안 돼! 안 돼!
아이고, 터져.
루시 에픽이 없는데. 안 돼.
이거 안 좋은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시야를 못 봐드려가지고.
까비. 그래도 아직 안 끝났어요. 화이팅, 화이팅. 어차피 지고 있다가 이, 한 번 이긴 거니까. Not bad. 호자고. 하랑님 죽으면 끝나긴 해요. 하랑님 죽지 마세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좀만 기다려요. 호자, 호자 어차피,
호단은 줘야 될 것 같아요.
호자는 주고, 수호타워 하나까지.
예, 어차피 오 번 타워 있으니까.
네. 세 명 다 같이 나오니까 세 명 다 같이 가면 될 거 아니. 애들 더 오면 한 싸움 걸어보죠.
네.
다 나오니까. 루드빅 오른쪽 여기 보였어요. 저희 트룹전에 한타 걸어볼까요?
네, trooper 칠 때 그냥 걸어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 왼쪽 라인 밀어둘게요, 일단.
디엑스님. 네.
오른쪽 밀게요.
네.
오른쪽 라인 밀어주세요.
루시 중앙에 있어요, 계속.
루,
이거, 이거 왼쪽으로 쭉쭉 가보실래요? 이렇게.
네, 제가, 제가 앞에서, 시, 제가 앞에서 있는 척 할 테니까 그냥 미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두시는 거 괜찮아요. 아, 아, 이거, 씨, 끊겼는데? 아이고, 안 되는데, 이러면?
저 뺄게요, 그럼.
네, 다 빼세요, 그냥. 오, 오실 수 있는 거 그냥 다 오세요, 그냥.
저,
들켰다.
이거, 이쪽에 두 명 있어서 천천히 돌아가서 했, 했는데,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사 단계 뺏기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예.
<laughs>
나,
어떻게든 시간 버텨봐야죠. 죽을 거.
사 대 오니까 화이팅, 화이팅! 한 대, 대박궁 만들어보죠, 대박궁.
아, 저희, 저희 뭐, 잘 막아, 잘, 저희도 공 잘 막으면 이길 수 있어요. <laughs>
공지라, 공지라 괜찮아요. 애들 다, 달긴 해요, 달긴 해요.
토마스, 네.
토마스님 나오니까. 제가 일단 왼쪽 공지 밀고 올게요. 아우, 단단해. 에바님, 저, 잠시 기다려요. 회오리 드릴 때 한, 한번 압박. 끝나진 않을 듯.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이겨봅시다. 우리 한 번 이기면 이겨요. 어차피 한 방 싸움.
처음에도 불리했었는데, 뭐, 이 정도 많이 따라잡았죠, 그래도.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너무 도핑을 많이 했다, 내가 죄송하다.
오른쪽에 엘리셔 있었어요.
이거 왼쪽 링 먹는 거 다시 한번 노려볼까, 그냥? 이거 거, 끊어, 끊어 먹는 거 아니면 이거 제, 저 힘들 것 같은데, 진짜.
갑시다. 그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하랑이 올 때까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들켰다, 들켰다.
루시 있어요, 여기 뒤에. 저 안 죽어요, 와주세요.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우리 삼 인궁.
이게, 샬럿 가요?
살락가요. 에바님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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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
샬럿, 샬럿 좀, 샬럿.
나이스. 루시, 루시만 보면 돼요. 토마스님, 화이팅. 나이스, 이겼다. 레이튼 궁. 전자기 여러 명 조심. 안 돼, 하랑님! 안 돼! 안 돼! 나이스. 잡, 잡기 한번 하셔야 될 듯. 나이스.
샬럿 보고 있을게요.
어, 트루퍼 공격이요.
샬럿 제가 볼게요. 뒤에 왔,
누, 누르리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나이스! 나이스! 잡아요! 안 돼! 안 돼! 잡아요! 화이팅! 잡아요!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Trooper 공격이요.
공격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사 단계를 그냥 잡아야 되나?
사 단계 잡, 그냥 먹죠, 그냥.
사 단계 그럼 먹죠. 태우는 건 제가 윈드론을 막을 수 있으니까. Trooper 아무나 막 다 드시고. 애들 한 명 없을 때 가보시. 에바님 회오리 드릴게요. 아, 아.
실례했습니다.
<laughs>
루시 이쪽에, 루시 닮은, 루시 통로.
깝다. 깝다. 저거 쭉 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싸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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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싸워요, 여기 궁 대박! 궁 대박!
루시 보고 있을게요.
저 좀 봐주세요.
안 돼! 졌어! 우리 졌어요.
아.
아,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재밌었다.